어, 살았어!
그럼 죽었겠냐?
아, 캐봐 열심히. 캐봐 빨리 발굴하듯이.
호미로 때리고 싶다.
어느 세월에 다 캐.
사슴벌레, 애벌레가 여기서 나오네. 할머니!
어?
이쪽에다가, 아.
아,
농사일이 이렇게 힘든 건가, 원래?
음, 힘들어, 농사.
아.
오!
그렇게 캐야 되는 거야?
어.
그럼 이거 걷어, 경진아.
네?
고구마 좀 걷어, 그늘하고.
너 그러면은 캐지 말고 걷기나 하래, 어머니가.
네. 네.
그늘하고 싹 걷어놔.
걷엄마.
아, 그, 그것도 괜찮겠네.
어, 해.
오비나, 오비나, 오비나!
어!
못하겠으면 저거 해, 경진아.
긁어놨어, 이놈 새끼!
어, 돈벌레!
야, 내가 지금 되게 조심조심해서 캐고 있는데, 마!
난리구만. 고구마 하나 캐는데, 어?
날린 고구마.